안녕하세요, 몬스터분들. 고스트워 나라로 들어온 레아입니다.
크크, 안녕하세요. 몬스터분들 고스트워 나라로 들어올라 계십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오랜만에 현직했습니다.
어린이날 잘 보내셨나요? 선물 혹시 받으셨나요? 안 받았다고요?
우린
힘내세요.
저도 못 받았습니다.
받았잖아요!
뭐요?
아니, 받으셨잖아.
기뻐?
<laughs> 자, 여러분들, 저희는 이거 오늘은 뭘 해보면 이거!
기쁘드 카드?
레아님, 이거 어떻게 산 거예요? 레아님 현질 금지이시잖아요. 이렇게 하실 텐데, 아까 전에 저희가 이거를 구매했습니다. 약 10만원을 2만원으로 할인해서 한 8만원으로 할인한 적이 있죠, 이거. 제가 이거를 아까 질렀습니다. 왜냐면 아까 전에 제가 사정을 말해드리면 아까 전 제가 사실 어린이날 선물을 큰아빠께서 레켓한테도 5만원 기프트 카드를 주셨고 레아에게도 5만원 기프트 카드 주셨어요. 근데 저희 아빠가 또 이거 현질해줬어요. 레켓은 마인크래프트도 샀잖아요.
네.
<laughs> 여러분들.
네.
일단은 필요 없는 것들은 일단 받아주겠습니다.
가자.
이것도 받아주시고. 근데 한꺼번에 다 까면은 나중에 쓰레기가 아니 너무 지금 다 까버리면 안 되잖아.
자, 이렇게 가보시면은 지겨워.
나중에 또 좋은 애가 나오는데 우리가 못 사.
딱 한 개 갈까?
그러면 이게 뭐야 이게. 그래서 여기서 딱 하나만 까봅시다 일단.
슐레끼 아니
여기서 지금 술래기랑 보면 여기 승강기랑 도립기랑 술래기 이게 지금 안 나온대요.
아니 쓰레기.
이거 얘네들은 언제 나오나 한번 봅시다. 근데 일단은 뭐 이게 얘네들이 안 나오면은 여기서 뭐 여기서 하나 까면은 뭐가 나오죠?
요루문간들. 요로.
도플갱어나 뭐가 돼요?
헬.
벨페고르나 요르문가는 중에 하나 뜨겠죠, 그쵸?
이오. 네.
자, 하나 받아 봅시다.
제발 도플!
제발! 도플갱어 필요 없고요. 요르문간 가즈아 사치 제발!
화가 난다!
망했어요.
차라리 도플갱어라도 나오지.
망했어.
아니, 도플갱어 나오려나 필요 없다고 해가지고 도플갱어 안 나왔잖아요.
뚜두두뚜두뚜두뚜두뚜두뚜
그래서 벨페고르가 대신 나온 거잖아요.
뚜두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레아님 괜찮아요? 아니요, 안 괜찮아요. 화가 났으니까 아니요, 안 괜찮습니다. 그리고 특히 레켓 때문에 더 안 괜찮아요. 현질 다 까줄게요. 짜증나니까.
아이, 왜 저래? 돈 600개.
다 까. 그냥 안 나와. 나올 수가 없어, 이거는. 다 까, 그냥.
얼굴이 너무 통통해진 그런 레아?
이게 뭐예요. 이렇게 생겼어. 빨리 다 질러버려.
질르는 게 아니죠.
다 까버려.
다 까버려.
우리 근데 캡슐깡 진짜 오랜만인데?
그치?
그래, 하이퍼 캡슐. 다 대박이야. 하이퍼 캡슐.
대망의 하이버계율!
이거 절대 안 나오고요.
인정?
절대 안 나와, 이거.
쿠클로 핑퐁.
에휴, 여러분들, 근데 고스트워는 또 어린이날 선물로 아무것도 안 줬다, 아니, 아무것도 안 준 건 아니고, 이게 업데이트가 많이 되긴 했는데, 그래도 딱히 뭐 안 줬어.
그거 알아요? 너 다음에
아, 왜 안 받아요?
포켓몬이 그 신비 아파트에서 나오는 애들을 거기 있는 애들을 그동안 안 나왔잖아요.
네. 네. 다 나온다.
그것들 다 진짜.
그쵸? 이거 보시면은 지금 또 살 거가, 이거 지금 좀 있으면 이거 슈퍼스타 거기서 확정 깔 수 있거든요, 레아가?
맞아.
여러분들.
잠깐만.
그래서 다 깔아, 다 깔아, 다 까, 이것도.
그래, 맞아, 야.
다 까는 거야. 여러분들, 이게 레아랑 레켓의 저기입니다.
아.
레아랑 레켓은 한 시간.
와, 영상이라고 말할 뻔했어. 캐슐간, 아니, 캐슐간이래. 캡슐간, 아니, 간이라고 했어.
아, 왜 저래요? 그냥 해요!
캡슐간. 오랜만이에요.
그러니까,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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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까까까까까까.
안 왔습니다. 아, 헬론 피핀
까마귀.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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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아, 레아 다시 해보겠습니다.
까마귀.
까, 까, 보세요. 까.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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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원래 보석 두 개 괜찮아, 다시?
방금 까마귀 소리가 났군.
다시, 까.
뭐 나올까?
까, 뭐, 근데 여기서 지금 이게 뭐 뜨잖아요. 그럼 레아 보세요. 금손이라고 인정하셔야 합니다, 다들. 그쵸? 저 레아님 저기 금손 인정하기 싫은데요. 하실 수 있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뭐. 에이, 장난이고요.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아, 까버려!
여기요. 이거 레켓이 뽑으면 금손 인정?
천천히 좀 하세요, 레켓님.
대망의 하이퍼
하이퍼 캐슬. 저희도 하이퍼 캐슬 이렇게 부릅니다.
대망의 하이퍼 캡슐.
다 까버려!
어우, 입이 웃기게 생겼어, 레아.
맞아요. 아니, 웃긴 게 아니죠. 화나서 그렇다니까요, 지금. 와, 진짜 안 나온다고?
레아 눈썹도 화난 것 같아요.
화났다고요, 저 지금. 다 까버려!
귀찮아! 돈도 나오기 싫어!
응?
가자! 돈 나오기도 싫어! 귀찮아! 받기도 귀찮아!
왜 이렇게 많아, 받을 게.
이거 한 시간 돼도 안 되겠다.
아, 맞아. 여러분들 이제 이것들만 남기고 다 받았는데요.
대망의 하이퍼
하이퍼가 하나 남았는데, 뭐 하세요? 천천히 좀 하세요. 우리 구독자님들 보셔.
눈 감아. 나부 나부.
뭐 하시는 분이죠? 혹시 좀 아시는 분?
따라라
여기 보시면 하나 더 있어요. 괜찮아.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
고마워. 에? 네? 이거 버그 아닌가요? 이거 지금 받을 수 있는 게 또 뭐가 있나요? 받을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
오크.
여러분들 할 수 있는 게 없더라도. 잠깐만, 우리 바보 아니에요?
왜?
이거를 먼저 깠어야지. 그래도 전설로 확률이 더 높은 거 아니에요? 바보 아니야? 바보죠, 저희.
무슨 말이에요?
그니까 원래 스타고스가 두 개 있었잖아요. 도플갱어랑 그 저거 벨페고르. 근데 이거를 먼저 까가지고 그 중에 하나를 얻고 다음에 그거 확정권을 아까 깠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런 거는 나올 확률이 더 높은 거 아니었어요? 바보 아니에요, 저희 완전?
이상하네.
아, 왜 때려요?
이상하네.
아, 진짜.
레아 바보여서 어떡해요.
아, 레켓도 바보잖아요.
아니에요, 레아가 바보죠.
제 보시면은 하이퍼 캡슐 두 개만 까면 되는데 뭐 딱히 상관.
레아 등 빨개졌어.
아, 때리고 막. 여러분들, 그럼 오늘 영상 재미는 없었겠죠? 이거 보시면 또 니네 팀이 이기고 있잖아. 너희 팀, 특히 너희 팀. 아, 도키 팀이 자꾸 이겨요, 진짜. 레아도요? 오키 팀인데, 레켓이 도키 팀인데 자꾸 레아 팀만 져요. 어떡해. 여러분, 다 이렇게 컨셉이에요. 다 이렇게 화는 거 다 컨셉이에요, 그쵸?
아니요.
아니,
진짜 화난 거죠? 레아 눈썹도 화난 눈썹이잖아요.
아이, 싸워요? 저랑 한번 떠요? 떠요? 아이, 왜 이렇게 세, 얘가?
와, 의자 밀렸어. 레아 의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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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인사, 인사. 안녕!
아니요. 아, 재밌었으면, 아니, 재미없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싸워, 싸워! 아, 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